자, 오늘 주제를 한번 잡아볼게요. 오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두산로보틱스. 로보틱스가 급등을 했어요. 구조조정이라는 얘기가 들어왔네요. 두산 밥캣 전격적으로 합병을 발표했고요. 저는 이것을 알고 있지는 못했어요. 다만 두산 로봇이 M&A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M&A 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것을 두산 밥캣 자회사 쪽을 구조조정으로 들어온다라는 생각은 못했네요. 근데 생각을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좀 깊게 생각했으면은 생각할 수도 있었겠구나 이 생각도 들었어요. 두산 인프라코아 이거 팔아냈잖아요. 그죠? 인프라코어도 포크레인 만드는 회사, 두산 밥캣도 이거 <laughs> 건설기계 만드는 회사잖아요. 국내 거를 팔고 미국 걸 그냥 놔뒀다? 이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아, 이쪽을 통일화시키고 해결화시킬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좀 했어야 맞는 건데, 그거보다는 저는 두산 로보틱스의 자금적 부분으로 다른 로봇주를 합병할 줄 알았는데 두산 밥캣을 합병했네요. 이 부분이 두산 로보틱스의 급등으로 만들었고, 두산 밥캣은 알짜 회사입니다. <laughs> 그리고 두산그룹 자체가 3분화 돼가지고 나눠지는 거, 요게 아마 오늘 시장, 다음 주 시장에도 영향을 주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두산 로보틱스 큰 수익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번 주에 저하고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후기를 진짜 많이 써주셨어요. 후기를 진짜 많이 써주셔가지고 그 후기 쓴 분들이 서비스 쿠폰을 받고 들어왔거든요. 들어왔을 때 두산 로보틱스를 말씀드렸어요. 8만원 아래에서 사야 되는데 그때의 가격이 76,000원, 77,000원. 근데 제가 8만원 아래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8만원 아래에서만 사면 돼요. 8만원 아래에서 사야 되고 8만원 아래 가격을 지금 현재 요 부분이 지나면은 못 볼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진짜 그렇게 됐네요. 윤지님, 두산 로봇 포함 로봇 비중이 많은데 무지개? 근데 윤지님 며칠 전까지만 해도 로봇 안 가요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언제 갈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그랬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에 유튜브 방송에서 댓글 다시는 분들, 아 이거 로봇 안 가요 막 이렇게 해요. 그러다가 어떻게 주워 담으려고 그래 로봇 가면은. 제가 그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죠? 어쨌든 요 부분인데요. 두산 로보틱스의 이 주가를 한번 볼게요. 어머, 진짜 엄청 올라갔네. 이거 봐봐요. 제가 이거 얘기한 거 기억나나요? 이거? 와, 요번 주만 해도 여기 있었어요. 76,200원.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거예요. 요 부분, 여기 10만원. 10만원까지는 뭐라 그랬어요? 보너스. 아, 이 10만원까지는 보너스죠. 그 주가는 언제부터 움직여요? 10만원 이상서부터 움직이는 거죠. 여기서부터 본 게임. 네, 이제부터 미치겠죠. 10만원까지는 보너스라고 그랬잖아요. 저는 샀어요. 저는 샀어요. 그리고 저하고 함께 하는 사람, 매매하시는 분들은 다 샀어요. 두산 로보틱스를 100만원어치 살려고 제가 얘기하진 않아요. 두산 로보틱스 같이 핵심주, 로봇의 핵심주를 500만원어치 살려고 얘기하지 않았다고요. 두산 로보틱스 같이 코스피의 로봇 대장주를 1000만원어치 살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두산 로보틱스는 1억, 2억, 10억, 20억, 50억도 들어갈 수 있는 종목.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얘기한 게 이해가 될 거예요. 제발 여기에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님들은요, 제가 진정성 있게 말씀드리는데요, 단타물 빼세요. 단타로는 도저히 수익이 안 나요. 이런 수익을 만들어낼 수도 없어요. 커피향기님이 두산로봇 감사합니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제가 그때 말씀드린 거 이제 좀 기억나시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SK하이닉스를 제가 16만 닉스 간다 라고 얘기했을 때 댓글 달린 거 보셨어요? 아, 저렇게 얘기하면 팔아야 돼. 전문가들이 나와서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면 이거 안 가는 거야. 나는 팔을래. 에이, 이거 가겠어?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나 그 얘기 다 들었어요. 그때가 8만원, 9만원 거기서. 그래서 나는 HBM을 아셔야 되고요. HBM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했냐면 HBM은 마켓 쉐어가 요만큼인데 잘 생각하셔야 돼요. HBM은요, 그 단가가 일반 D램의 5배가 비싸고요. 수익은 10배 납니다. 10배가 더 많이 나요. 근데 이 HBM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여기에 SK하이닉스가 제일 발빠르게 갔던 거예요. 그때는 가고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SK하이닉스는 이것뿐이 없었어요. HBM 이것뿐이 없었어요. 삼성전자는 가전 부분이 있고, 그쵸? 디스플레이 가전 부분, 그 다음에 스마트폰, 반도체, 이 네 개 분야가 있어서 삼성전자가 HBM에 대해서 더 잘 만들었고 먼저 했는데 집중을 못 시킨 거예요. 그쵸? 집중을 못 시켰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다른 쪽, 이쪽에 신경을 썼는데, 그래서 지금 다 모가지 잘렸잖아요. 그죠? 경영진 교체됐잖아요. 근데 SK하이닉스는 그것뿐이 없었어요. 할 게 그것뿐이 없었어. 이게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적자고. 기를 쓰고 한 거거든요. 그때에 HBM 시장에 대한 이 마켓 쉐어, 그 크기가, 시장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이거는 16만 닉스 갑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저는요, 그게 더 미안해. 정말 그게 더 미안해. 그때의 온통 관심은 2차전지, 배터리 아저씨서부터 2차전지에 관심이 있어요. 그리고 저도 이쪽 저쪽 출연 섭외가 있어서 나가서 얘기할 때 저는 반도체 얘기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쪽에서는 2차전지 얘기해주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반도체가 더 핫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앞에 있는 부분을 보느냐죠. 미래에 대한 부분을 보느냐요. 미래에 대한 부분의 가치를 현실로 끌고 와서 할인율을 적용하면 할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할인율이 적용한 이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올 건가, 미래에 대한 가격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잘 모르시면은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성장주에 대한 부분의 개념이 큽니다. 그래서 성장 가치를 봐야 되고 성장성이 있는 종목을 봐야 돼요. 근데 아무 종목이나 성장성이 있다라고 투자를 하게 되면 어려워집니다. 뭔가 기술 개발을 하고 거기에 대한 부분에 인허가를 받아야 되고, 이럴 때 인허가가 안 나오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그게 이제 제약바이오의 HLB 같은 경우.
차라리 탄탄한 셀트리온이 훨씬 더 나아요. 셀트리온 제약이 날걸요. 안 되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날 겁니다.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있어요? 조금 전에 있었던 얘기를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와서 보니까 그 부분들이 좀 이렇게 현실감 있게 다가오지 않나요? 그때 많은 사람들은 단타만 했어요. 단타에서는 이런 걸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천하제일의 단타장을 만들어 놓은 이 부분에 단타물을 어떻게 빼야 되는지. 3살 버릇이 80까지 가는데 80살에 배운 주식이 160살까지 가는다. 왜? 150살까지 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그 생각이 너무 커요. 두산로보틱스도 마찬가지. 두산로보틱스는 이걸 여기서 매매한 거 아니잖아요. SK하이닉스 한번 봐볼까요? SK하이닉스 이렇게 움직였는데 지금 봐보세요. 여기서부터 몇 가지 움직인 거죠. 여기에서 16만 닉스 얘기를 했던 거죠. 그죠? 이게 8만, 이게 제일 저점이 83,700원이에요. 16만 원이면 여기거든. 근데 여기서부터 더 간 거야. 별로 걸리지도 않았어요. 두산로보틱스 이제. 삼성전자는 뭐 말할 거 없고. 삼성전자 똑같잖아요. 황금 라인에서 그대로 다. 삼성전자는 이렇게만 매매했어도 어마어마한 거예요. 자, 두산로보틱스 오늘 제일 핵심. 봐보세요. 조금만 더 봤었어도, 여기는 매매 안 했나요? 여기서도 매매했거든요. 여기서도. 장대 양봉은 시장의 방향을 바꾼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게 3만원대인데요. 이게 12만원 같잖아. 그래서 4배? 3, 4, 12, 4배. 근데 여기서 샀나 봐. 맨날 물렸대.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면 물릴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물어봤잖아. 실질적으로. 여기는 움직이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물렸대. 그럼 여기서 산 거지. 누가 여기서 사라고 그랬어. 여기서 사야지. 이거 N자 그린 거고. 이거 진행형 십자가. 다 이거 설명한 거잖아요. 요거 일부러 뺀 거 아니에요 지금? 음봉이 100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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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던 거잖아요. 거래량도 없이. 이거 다 설명한 거잖아요 제가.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제 이거 이 자리 한번 봐보세요. 황금 라인에서 올라오고 눌리서 움직인 거잖아요. 이거 일부러 뺀 거 같지 않아요? 지금 보니까 일부러 뺀 거 같지 않아요? 이거 좀 치워볼까 이렇게? 그래서 이게 10만원, 여기 10만원, 10만원까지가 보너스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잖아요. 여기가 10만원이거든요. 요 자리까지가 보너스예요, 보너스. 본 게임은 이 위에서 시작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목표가를 한번 잘 봐봐요. 봐보세요. 지금이요 갭으로 떴어요. 갭은 뭐를 의미하죠? 갭은 지지 라인으로 작용합니다. 지지 라인으로 작용하면 이렇게 움직이겠네. 그렇죠? 그 다음에 더 움직이면 이건 상관없는데 이거? 여기서 지금 다 소화시켰고 이거 봐보세요. 이게 일부러 뺀 것 같지 않아요? 잘 올라가던 주가 빠졌잖아요. 이게 봐봐봐. 자, 이렇게 잘 올라가던 주가가 빠졌잖아요. 이렇게 계속 음봉으로 빠진 거잖아요. 이거. 그쵸? 보이죠 이게? 이게 몇 개야 음봉이? 안 보이면 다시 한번 크게 더 크게 보여줄까? 계속 음봉으로 뺀 거잖아요 이렇게. 네, 그쵸 이거? 거래량도 별로 없었어. 이거 일부러 뺀 거 같잖아요 요 자리가. 지금 보니까 조금 더 정확하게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게 손 넣게 되잖아. 갭으로 떨어졌지. 이렇게 밀리니까 아 이거 안 가나 보다. 이거 안 가나 보다. 그 생각 안 들어요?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쭉 빠지는 그런 상황에서 툭. 그러니까 거래량 늘어났죠. 그리고 받고 움직이는 거지. 저는 이게 다 눈에 보였었거든요. 제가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그럼 어디서 사야 돼? 여기가 제일 저점이고 이게 69,100원이에요. 이게 69,100원. 여기 제일 저점이고 이거 화살표 있는 거 봐보세요. 화살표 요 안에 들어와 있는 거고 이거. 그쵸 여기 다시 올라왔는데 또 누르지. 가격적 부분에서 여기서 움직인 거잖아요. 제가 여기에다가 화살표를 그려놨잖아요. 여기 화살표. 한번 봐보세요. 이거. 이날 봤다라는 거예요. 아, 이제 이렇게 해서 N자로 가겠구나. 이날 본 거예요. N자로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도 다시 한번 누른 거야. 그러니까 아주 철저하게 짓밟았어. 진짜 철저하게 짓밟았어요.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얼마나 철저하게 짓밟았는지. 이거 봐봐봐. 이거 여기서 밀린 거야, 이렇게. 그죠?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눌러놓은 거잖아. 여기에 다 나가 떨어진 거거든. 그리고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밀어 올렸어, 이렇게. 이거 갭이다. 이렇게 움직인 거라니까. 얼마까지 갈까요? 그때 산 사람들의 수익이, 제 수익이 지금, 저는 사심 없이 사는 사람이니까, 제 수익이 40% 정도 돼요. 40%.